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오등분의 신부 나카노 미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발매된 피규어예요. 이 라인에서는 니노, 요츠바에 이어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피규어인데요. 제가 실물을 확인했을 때도 가장 만족스럽기도 했고 다른 분들의 평가도 가장 좋았던 제품이 바로 미쿠인데요. 그래서 전종을 수집하진 못하더라도 미쿠는 꼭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운 좋게도 핑토 장터에서 저렴하게 득템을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트박스도 특히 예쁜 것 같아요. 니노와 마찬가지로 앞면과 옆면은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피규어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이 미쿠를 상징하는 파랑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피규어도 기대했던 것만큼 만족스러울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미쿠의 본체와 투명 발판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일복권 미쿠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앞서 공개됐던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예요. 다른 자매들과 마찬가지로 피크닉을 나온 미쿠의 모습을 표현한 제품인데요. 미쿠를 상징하는 헤드폰이 없어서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챙이 넓은 모자나 원피스 같은 아이템 덕분에 평소에는 느낄 수 없었던 미쿠의 색다른 매력, 좀 더 청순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머리 끝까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팝업 퍼레이드 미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앞서 리뷰한 니노, 요츠바 때도 느꼈지만 팝업 퍼레이드와 사이즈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일복권이 살짝 크기는 하지만 막 어색할 정도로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시리즈를 섞어서 수집한다면 정말 예쁜 오등분의 신부 컬렉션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피규어의 헤드 느낌도 비슷해요. 요츠바 같은 경우에는 차이점이 굉장히 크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이번 미쿠는 확실히 같은 캐릭터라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특히 얼굴을 가로지르는 앞머리라던가 눈동자 데칼, 그리고 머리의 색감 같은 경우는 거의 똑같다고 할 수 있을 정도네요.
다만 헤어 끝부분의 표현 방식은 조금 달라요. 팝업 퍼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도색으로 표현된 반면에 이번 제일복권 미쿠는 끝부분이 살짝 클리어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일복권 니노, 요츠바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같은 시리즈인 만큼 사이즈는 뭐 딱 맞고요. 게다가 발판까지 완전히 통일이 되어 있어서 세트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시리즈는 미쿠까지만 수집을 하고 더 이상 수집을 하지 않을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다른 자매들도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모으면 모을수록 예뻐지는 느낌이에요. 인원수가 많아지니까 피크닉이라는 컨셉에 더 가까워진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자매들의 의상도 각자 개성 넘치고 색감도 다양해서 전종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시리즈라고 생각이 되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제일복권에서 헤드가 가장 잘 나온 캐릭터예요. 미쿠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는 앞머리도 얼굴을 자연스럽게 가로지르고 있고요. 이 앞머리가 너무 뭉쳐있으면 가면처럼 보일 정도로 이렇게 어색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 미쿠 같은 경우에는 가닥가닥 이렇게 나누어놔서 실제 앞머리 같은 자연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살짝 수줍어하는 듯한 표정도 원본 일러스트를 잘 재현했다고 생각되고요. 눈동자 데칼도 이 기 작화를 연상시킬 정도로 굉장히 똘망똘망하고 예쁘게 잘 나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머리카락은 니노 때와 마찬가지로 끝으로 갈수록 투명해지는 클리어 재질을 사용했어요. 이게 클리어 재질에다가 도색을 한 번 더 입힌 그런 느낌인데요. 조명이 밝은 데 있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타이토 코어풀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방법이죠. 근데 타이토 코어풀보다는 조금 고급스러움이 떨어지지 않나 생각되네요. 일러스트에서 살짝 보였던 머리끈도 작은 문양까지 살려서 꼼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머리가 묶여있는 모양이라던가 머리끈에 이렇게 우글주글한 느낌까지 정말 잘 살려놓은 것 같아요. 챙이 넓은 모자도 이렇게 살짝 휘어놨어요. 그래서 바람에 살랑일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자연스럽게 표현해 놓았고요. 그리고 리본 부분에도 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줘서 장신구 같은 느낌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이렇게 보면은 모자가 뭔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죠. 근데 아쉽게도 이렇게 붙어있는 일체형이고요. 탈부착이 되지 않는 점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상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하얀색이 아니에요. 약간 푸르스름하게 음영이 다 들어있고요. 그래서 약간 고급스럽고 심심하지 않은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허리 부분의 리본 장식이라던가 작은 장식까지 원본 일러스트를 정말 충실하게 재현해 놓았네요. 양쪽 어깨의 레이스 장식도 주름을 정말 잘 살려서 예쁘게 표현이 정말 잘 됐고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지금 미쿠가 한쪽 어깨를 살짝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려가는 주름이 생긴 점까지 꼼꼼하게 표현이 정말 잘 돼 있네요. 살짝 오므리고 있는 오른손도 손가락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잘 살려서 표현이 정말 잘 돼 있고요.
근데 니노처럼 가방이라도 하나 들고 있었으면은 좀 더 디테일을 보는 재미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치마는 광택이 전혀 없어요. 게다가 색감도 파스텔 톤을 사용했는데요. 그래서 뭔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투명해지는 재질을 사용했어요. 머리카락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머리카락보다 옷에 썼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속이 살짝 비치는 얇은 옷감의 느낌을 잘 표현해주는 방식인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은 진짜 원본 일러스트보다 예쁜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이번 오등분의 신부 제일복권 피규어는 소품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준 것 같아요. 신발까지 원본 일러스트와 똑같이 재현이 되어 있죠. 발목 부분을 감싸는 부분이라던가 발가락 부분의 포인트까지 충실하게 원본 일러스트를 재현해 놓았네요.
지금까지 제일복권 미쿠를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이번 제일복권 오등분의 신부 피규어 중에서 가장 잘 나온 제품이에요. 자연스럽게 조형된 앞머리와 원작의 그림체를 살린 눈동자 덕분에 다른 어떤 자매들보다도 싱크로율이 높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색다른 의상도 매력 요소예요. 제일복권 미쿠의 차별화된 의상과 소품은 비슷비슷한 미쿠의 의상이 식상해지셨던 분들에게 신선함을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